그래서 플래너를 쓸 때 가장 중요한 원칙은 계획은 전날 밤에 세운다는 것입니다. 안녕하세요. 대치동캐슬입니다. 이제 곧 설날 연휴가 다가옵니다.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. 이렇게 긴 연휴 동안에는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잖아요. 저 역시도 이번 연휴에 무엇을 할까라고 고민을 하게 됐는데요. 그러던 와중에 문득 새해에는 많은 계획을 세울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럴 때 가장 효과적인 것은 플래너인데요. 저는 지금까지 약 10년 동안 플래너를 써왔거든요. 그래서 제가 그 10년 동안 써온 플래너의 노하우와 그 효과에 대해 이야기를 한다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우선 가장 큰 대전제는 역시나 플래너를 쓰면 확실히 효과는 있습니다. 제가 생각할 때 플래너의 가장 큰 효과는 내가 기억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. 왜냐하면 학생들이나 성인이 내가 해야 될 일들을 모두 플래너에 기록해 둔다면 그 다음에는 플래너의 원칙에 따라 공부나 일을 하면 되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같은 일을 하더라도 플래너를 쓸 때와 그렇지 않을 때의 안정감이 좀 차이가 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심리적인 효과인데요. 어차피 같은 일을 하잖아요. 그래도 내가 한 일을 기록하고 그것을 지워나갈 때, 아, 그래도 내가 무슨 일을 했구나 라는 괜시리 뿌듯함이 듭니다. 그래서 제가 예전에 연구했던 플래너를 많이 쓰는 집단에서 플래너의 가장 큰 효과가 그동안 내가 놀지는 않았구나 라는 위안감이라고 했습니다. 그 맥락에서 이해하면 어차피 같은 일을 하더라도 내가 했던 일을 기록하고 지움으로써 내가 이렇게 성장하고 있구나 라는 기분을 주는 것도 큰 효과라고 생각합니다. 왜냐면 공부도 엄연히 멘탈 게임의 영역이기 때문이죠. 실은 플래너를 쓰면 좋겠다는 것은 다 알고 있는데요. 실질적으로 어느 선에서 해야 될지 몰라서 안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. 저는 10년 동안 플래너를 써보니까요. 처음에는 굉장히 열심히 씁니다. 사진에서 나온 것처럼 플래너에다가 막 거창하게 쓰고 막 엄청나게 하다가요. 한 3, 4년 되면 좀 지루해지거든요. 그러다가 한 9년이나 10년쯤 되면요. 본질만 남습니다. 제가 학생들에게 권장하는 플래너의 원칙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. 첫 번째로는 다음날 할 일은 그 전날에 적어야 된다는 것입니다. 제가 생각할 때 플래너를 쓸 때 가장 중요한 원칙 중에 하나입니다. 저는 전날 밤에 하는 경우가 많는데요. 그 다음날 무엇을 해야 될지 전날 밤에 4개에서 5개의 일을 적습니다. 원래 냉정하게 말하면 우선순위에 따라서 일을 A, B, C로 나누고 그 A부터 해야 된다라는 게 원칙이긴 한데요. 실제로 해보니까 그것까지 지키기는 쉽지는 않더라고요. 하지만 전날 그 다음날 무언가 해야 될지 4개에서 5개를 적으면요. 자동적으로 그 다음날의 플로우가 머릿속에 그려집니다. 저 같은 경우만 해도 어젯밤에 오늘 아침에 영상을 찍고 수업을 하다가 저녁 때 약속을 하러 간다.
라는 계획을 세웠는데요. 그렇게 되면 그 다음날 무엇을 해야 될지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크게 고민할 일이 없습니다. 그래서 그날의 계획을 세울 때는요, 가능하면 그 전날에 세우는 게 베스트이고요. 그게 안 된다면 아침에 세우는 게 좋습니다. 실은 해보면 그날 일정이 바쁘면 정작 그날 낮에는 플래너를 못 열어보는 경우가 생겨요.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날 세웠던 큰 틀의 계획이 있기 때문에 그 당일의 구체적인 계획을 설령 보지 않아도 충분히 효과가 있습니다. 이게 그림으로 따지면 희미하게나마 스케치를 하냐 안 하냐의 차이인데요. 생각보다 그 효과는 매우 큽니다. 뭐 보여드리겠지만 저는 굉장히 작은 수첩을 쓰는데요. 수첩의 크기와 종류는 크게 중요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매일 할 일은 왼쪽에 있는 일간 정리로 쓰고요. 그 기한이 없는 일들은 포스트잇에 적어서 오른쪽에 붙여넣고 있습니다. 그러고 나서 그 할 일들이 떨어질 때마다 다음 포스트잇으로 대체하는 정도만 쓰고 있습니다. 그림을 보시면 알겠지만 그냥 기본만 하는 정도입니다. 그래도 그 기본을 1년 동안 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플래너를 쓸 때 가장 중요한 원칙은 계획은 전날 밤에 세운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일주일에 한 번 주간 정리를 한다입니다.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주간 정리를 사실 성찰 계획으로 간단하게 정리를 하고 있는데요. 실상 그 내용을 보면 거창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. 하지만 주간 정리를 꼭 해야 되는 이유는 일간 정리를 하면 잘 된 날도 있고 못 된 날도 있잖아요. 그러면 그 플래너를 쓰는 성과에 따라서 기분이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가 있거든요. 그런 상황에서 주간 정리를 하면 그 주가 좋으면 좋은 대로, 나쁘면 나쁜 대로 이렇게 나는 정리를 했어 라고 툭 쳐버리고 새로운 마음으로 다음 주를 준비할 수 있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이거 역시 일간 정리와 마찬가지로 주간 정리는 그 주의 일요일이나 토요일에 해야 그 다음 주의 일정을 대략적으로 그릴 수 있습니다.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주간 정리를 누적 숫자를 붙인 것만 177주 정도 됐는데요. 그 정도 시간이 지나면 주간 정리를 해서 와우 성과를 엄청 올리겠다 이런 느낌보다는 우리가 그냥 방 청소를 한 것처럼 내가 일주일 동안 쌓였던 묵은 때를 벗어버리고 새로운 마음으로 다음 주를 준비한다 정도의 느낌이 옵니다. 그런데 청소나 목욕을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그 상쾌한 느낌으로 시작한다는 것 자체의 효과는 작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그 주간 정리를 통해서 내가 무언가 성과를 내겠다라는 마음보다는 좋으면 좋은 대로 나쁘면 나쁜 대로 그 주를 매듭을 짓고 가벼운 마음으로 다음 주를 준비하겠다라는 정도 생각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제가 10년 동안 플래너를 써보니까 전날 다음날 할 일을 적는다, 주간 정리를 한다. 이 두 가지만 지켜도 100점 만점에 90점은 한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. 왜냐하면 학생들이나 어른이 일정이 많아지면 이 두 가지를 지키는 것도 어렵기 때문입니다. 저는 실은 플래너를 바라볼 때 엄청 큰 효과를 기대하진 않습니다. 이게 제가 해보니까요, 플래너를 매우 잘 쓰면 100점입니다. 하지만 그 100점을 만들려다가 안 써서 빵점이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럴 때는 저의 기준을 70점에서 80점으로 세우고요, 7, 80점만 하면 된다라는 생각으로 접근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. 그래야 지치지 않고 그 일을 지속할 수 있기 때문이죠. 그래서 저만 해도 처음에는 플래너를 되게 거창하고 화려하고 뿜뿜뿜하게 쓰다가 그리고 나중이 되면 이렇게 두 가지만 빼고 나머지는 다 버리게 되었습니다. 그렇지만 저는 이렇게 구질구질하게 10년째 쓰고 있고요. 10년 정도 더 쓰면 효과가 더 커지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. 원래 방향 설정도 그렇잖아요. 제대로 된 방향과 그렇지 않은 방향 사이에 예를 들어 2도 정도 차이 난다고 생각을 하시면요, 일정 수준까지는 그 차이가 티가 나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그 2도는 크다면 크지만 작다면 매우 작기 때문이죠. 하지만 그것을 1km 정도 걷게 되면 그 둘 사이의 차이는 꽤 나게 되는 것과 비슷한 이치입니다. 그래서 우리들이나 학생들에게 플래너를 써볼까 라고 결심을 할 때는요, 가장 단순한 형태로 시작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일간 정리와 주간 정리, 이 두 가지 원칙만 지켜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그 일이 익숙해지면 그 두 가지 일을 얼만큼의 완성도로 매듭질지는 그 사람의 성향에 따라 달려 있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플래너를 안 쓰고도 성공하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꼭 플래너가 모두의 주특기가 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제대로 쓴다면 큰 주특기가 되는 건 사실입니다. 이번 연휴가 좀 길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마음으로 자녀들과 함께 다이어리를 한 권 사보시고요. 그 두 가지 원칙을 1년에 반만 지킨다는 생각으로 시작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그렇게 한 가지 일만 해도 이번 연휴는 충분히 가치롭지 않을까요? 올해가 작년보다 조금 더 체계적인 한 해가 되는데 저의 조언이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혹시나 더 궁금하신 내용들이 있으시면 댓글로 문의를 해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는 친절히 답변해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교육을 응원합니다. 저는 대치동 캐슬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